네, 안녕하세요. 이번 달에도 알뜰폰 요금제 괜찮은 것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개통 전에 알아야 할 것 먼저 보고 갈게요. 자, 알뜰폰 개통 전에 무조건 아셔야 되는 게 요 영상입니다. 요 영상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 거, 뭐 신규 가입이라든지 번호 이동, 뭐 통신사 이동 이런 것들 다 제가 설명해 놓은 영상이니까 요 영상 보시고 알뜰폰 개통하시면은 조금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그리고 정가거부 또 알뜰폰 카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알뜰폰 개통할 때 정보 글이라든지 소통하는 공간이니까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통할 때 받을 수 있는 이벤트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엘지 유플러스 모두 유심 원칩 이벤트고요. 자, 모두 유심 원칩은 엘지 유플러스만 쓰는 알뜰폰들을 요 유심 하나로 다 개통이 가능하다. 요 유심은 팔천팔백 원이거든요. 요거를 구매해서 개통하시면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한 잔을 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모두 유심 원칩은 뭐 요런 데서 구매 가능하고요. 온라인에서도 구매가 가능하다. 그리고 모두 유심 원칩은 엔에프씨 유심이기 때문에 교통카드가 되는 유심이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유심비 무료도 있지만 모두 유심 원칩으로 개통하는 게 그래도 조금 편하고 괜찮은 것 같다. 이렇게 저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항상. 자, 그리고 케이티망은 바로 배송 유심이 있습니다. 요것도 원칩이랑 비슷한 거예요. 자, 바로 배송 유심은 육천육백 원짜리인데 바로 배송 유심은 엔에프씨 유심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페이 요런 건 되지만 교통카드 기능이 조금 부실할 수 있다. 사실 교통카드 하려고 하면 할 수는 있습니다, 요즘에는. 어쨌든 육천육백 원에 엔에프씨 없는 유심을 주는 거고요. 케이티 바로 배송 유심은 퀵 배송으로 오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오는 게 아니라 오늘은 배송이 되는 날인데 내일은 안 되는 날일 수도 있고 지역마다 배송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그것도 매일매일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케이티 바로 배송 유심 편하긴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자, 그리고 바로 배송 유심은 육천육백 원인데 바로 배송 유심으로 개통하시면은 마트 상품권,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삼만 원권을 주기 때문에 사실 바로 배송 유심으로 개통하는 게 제일 유리하긴 해요. 어쨌든 그냥 삼만 원을 주니까 개통을 포함 육 개월 동안 회선 유지를 하시면 줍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내가 바로 배송 유심 퀵 배송이 안 되는 지역이야. 그러면은 엘지 유플러스 원칩처럼 씨유나 이마트 이십사에서도 바로 유심을 판매하거든요. 똑같이 편의점에서 케이티 바로 유심 구매하신 다음에 개통하시면은 마트 상품권 삼만 원을 준다. 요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엘지망은 원칩, 케이티망은 케이티 바로 배송, 요렇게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개통 이벤트 정가거부 카페 보시면은 정가거부하고 모두 요금제하고 또 이벤트 하는 게 있어요. 자, 이건 뭐냐면은 원래 모두 요금제에서 추천인을 통해서 가입하면은 추천한 사람이 오천 원에 받아가는 이벤트인데 요거를 제가 받아가지 않고 이제 개통하시는 여러분들한테 네이버 포인트 육천 원을 주는 이벤트예요. 제가 받아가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유 개통 가능한 요금제를 개통하시면은 네이버 페이 포인트 육천 원을 준다. 개통 다음 달 마지막 날에. 그래서 요거는 이런 식으로 모유 개통이 있는 애들만 육천 원을 주기 때문에 제가 이제부터 소개해드릴 요금제 중에 이런 식으로 모유 개통이 없는 요금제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소개해준 요금제 중에 모유 개통이 가능한 요금제는 제 링크를 타고 가입하시면 육천 원을 받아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저가 요금제, 통화 무제한 같은 거는 조금 통틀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일단 저가 요금제는 아이지모바일 보시면 되고요. 아이지모바일 요거 보시면 돼요. 에스케이티만이고 데이터 육 기가, 통화 백 분, 문자 백 건, 일 년 동안 백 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 년에 천이백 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비슷한 요금제 데이터 오 기가에 통화 삼백 분, 문자 백 건. 요거는 이제 통화를 조금 더 주는 거죠, 얘보다. 요것도 일 년 동안 백 원. 자, 그리고 티플러스고요. 티플러스 보시면은 요거 있습니다. 앞에 아이지랑 똑같은데 에스케이티 말고요. 육 기가 주고 통화 삼백 분, 문자 삼백 건. 요거 일 년 동안 백 원. 아이지모바일보다 제공량이 조금 더 높아요. 그래서 사실은 백 원짜리, 뭐 빵원짜리 요런 거는 데이터 제공량만 보면은 티플러스가 제일 낫지 않을까. 뭐 티플러스도 당연히 유심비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모나 볼게요. 모나는 요거 보시면 돼요. 사천사백 원. 요거 평생 요금제고요. 통화 백 분, 문자 백 건, 데이터 일 기가 주고 요거 다 쓰면은 일 엠비피에스로 데이터 무제한. 요런 건 이제 내비게이션용으로 쓰는 그런 평생 요금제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게 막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또 뭐 그렇게 안 좋지도 않다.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무난한 요금제라고 생각이 들어요. 밑에 보시면은 오천오백 원짜리도 있습니다. 통화 이백 분, 데이터 이 점 오 기가에 다 쓰면 일 엠비피에스로 데이터 무제한. 요놈들 어쨌든 평생 요금제이기 때문에 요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모나는 요 모나 멤버십 카드가 있기 때문에 모나 멤버십 카드로 편의점 십 퍼센트 할인이 되잖아요. 그래서 요런 건 이제 담배 피시는 분들은 모나 조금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담배가 할인되니까. 그리고 유심비도 사실상 다 돌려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모나는. 자, 그리고 통화 무제한 요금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통화 무제한 요금제는 여기 우체국 알뜰폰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요거 있거든요. 프리티 삼천구백 원. 요거 통화 무제한은 아닙니다. 통화 무제한은 아니지만은 평생 삼천구백 원이에요. 근데 통화 천 분, 문자 백 건, 데이터 이 기가. 그래서 사실 통화 무제한은 아닌데 통화 천 분 정도 쓰시는 분들, 천 분이면은 꽤 많죠. 그래서 무제한까지는 아니지만은 적당히 많이 쓰시는 분들은 우체국 프리티 삼천구백 원짜리도 괜찮아 보인다. 어쨌든 삼천구백 원에 평생 요금제니까 요런 건 이제 폴더폰 같은데 집어넣기 좋은 요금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A모바일 보겠습니다. 자, A모바일 보시면은 통화 무제한 맨날 있는 거죠. 데이터 일 기가 다 쓰면 일 엠비피에스로 데이터 무제한, 통화 문자 무제한. 요거 평생 칠천사십 원이에요. A모바일은 유심비 무료입니다. 요거 엘지만이고요. 요 요금제는 통화 무제한 요금제로만 쓰셔도 충분히 괜찮은 요금제다. 근데 거기다가 어쨌든 데이터도 무제한입니다. 데이터 과금이 안 된다는 거. 일 엠비피에스 무제한은 굉장히 느린 속도예요. 그리고 부가통화는 백십 분 주니까 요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통화 무제한 요금제는 A모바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내가 조금 덜 쓸 것 같다 그러면은 우체국 프리티도 나쁘진 않다. 천 분짜리 삼천구백 원. 어, 자, 그래서 저가 평생 요금제는 요렇게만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조금 데이터 무제한 보도록 할게요. 자, 아이지모바일 보시면 되고요. 조금 데이터 무제한은 요놈이에요. 데이터 칠 기가 주고요. 요거 다 쓰면은 일 엠비피에스로 데이터 무제한. 일 엠비피에스는 굉장히 느린 속도다. 그냥 추가 데이터 과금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 요거 칠 개월 동안 한 달 오천오백 원이거든요. 근데 아이지모바일 요 오천오백 원 요금제는 매달 롯데시네마 영화 관람권 한 장을 준다. 뭐 할인권도 주긴 하는데 사실 요즘에 영화 관람권 한 장이 오천오백 원의 가치보다는 높다 이렇게 치기 때문에 요 요금제가 조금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요 놈은 케이티망입니다. 자, 그리고 똑같은 요금제 아이지모바일에 있거든요. 에스케이티 말고요. 칠 기가에 일 엠비피에스로 데이터 무제한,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 요거 칠 개월 동안 삼천삼백 원인데 요것도 아이지모바일을 보시면은 친구 추천하시면은 오 기가를 추가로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친구 추천해서 추가로 오 기가 받으면은 십이 기가 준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 추천은 그냥 본인을 추천해도 된다고 하니까 본인 추천하시고 오 기가 추가로 더 받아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똑같은 요금제 요거 엘지 유플러스 말고요. 칠 기가 주고요. 요거 다 쓰면 일 엠비피에스로 데이터 무제한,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 요거 오 개월 동안 이천이백삼십 원이에요. 근데 요거 하느니 삼천삼백 원에 오 기가 더 받고 칠 개월 쓰는 게 낫겠죠. 아니면은 롯데시네마 영화 관람권 받는 것도 나쁘지 않다. 자, 그리고 모빙입니다. 자, 모빙 보시면은 여기 있죠. 에스케이티 말고요. 똑같은 요금제 칠 개월 동안 삼천삼백 원. 요게 엘지망도 똑같은 요금제 오 개월 동안 삼천삼백 원. 다 요 정도라 보시면 되고요. 이게 T플러스 보시면은 T플러스도 요거 에스케이티망 똑같은 요금제 칠 개월 동안 삼천삼백 원. 그리고 이지모바일도 똑같은 요금제 육 개월 동안 이천칠백오십 원. 그리고 케이지모바일도 똑같은 요금제 엘지 유플러스망이고요. 칠 개월 동안 이천이백 원. 다 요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케이지모바일 보시면은 요거 있죠. 똑같은 요금제인데 사 개월 동안 빵원짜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지모바일은 이렇게 모빌카드 삼천 포인트라든지 이런 것도 있으니까 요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칠 기가 주고 일 엠비피에스로 무제한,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은 요렇게 진짜 거의 모든 알뜰통신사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도 그렇게 차이는 안 나거든요. 그래서 그냥 편하신 데서 하시면 될 것 같다. 뭐 아니면은 모요 개통 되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 데서 하시면은 육천 원 더 받아갈 수 있으니까 잘 선택하시면 될 것 같다. 자, 그리고 데이터 무제한 보도록 할게요. 자, 데이터 무제한은 요거 있죠? 아이지모바일 보시면은 에스케이티 말고요. 십오 기가 주고요. 요거 다 쓰면은 삼 엠비피에스로 데이터 무제한. 삼 엠비피에스는 유튜브 칠백이십 정도 돌아가는 속도다. 그리고 통화 백 분, 문자 백 건. 요거 칠 개월 동안 구천 원. 아이지모바일은 본인 추천하셔도 십 기가를 추가로 주기 때문에 이십오 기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아이지모바일은 유심비 들어가요. 자, 그리고 모빙이고요. 모빙도 똑같습니다. 자, 모빙도 에스케이티 말고요. 통화 백 분, 문자 백 건, 데이터 십오 기가 다 쓰면 삼 엠비피에스로 데이터 무제한. 요거 칠 개월 동안 구천 원. 자, 그리고 T플러스 있습니다. T플러스 보시면은 똑같아요. 데이터 무제한, 통화 백 분, 문자 백 건, 칠 개월 동안 구천 원. 자, 그리고 케이지모바일 볼게요. 자, 케이지모바일은 데이터 무제한, 통화 백 분, 문자 백 건, 칠 개월 동안 팔천팔백 원. 요게 조금 싸요. 한 이백 원.
자, 그리고 이제 T 플러스 다시 보시면은 엘지 유 플러스 말고요. 데이터 무제한, 통화 백 분, 문자 백 건, 오 개월 동안 육천육백 원. 이제 개월수가 짧아지는 거예요. 모빙 보시면은 엘지 유 플러스 말고요. 똑같이 통화 백 분, 문자 백 건, 데이터 무제한 오 개월 동안 오천오백 원. 자, 케이지모바일도 데이터 무제한, 통화 백 분, 문자 백 건, 사 개월 동안 오천오백 원이에요. 케이지모바일은. 자, 그리고 A모바일이고요. A모바일은 데이터 무제한, 통화 백 분, 문자 백 건, 사 개월 동안 사천사백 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개월수가 짧아지면 금액이 내려간다. 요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완전 무제한, 통화, 문자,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T 플러스고요. T 플러스 에스케이티망 요거 보시면 돼요. 데이터 십일 기가 주고요. 요거 다 쓰면은 매일 이 기가 주고요. 요것도 다 쓰면은 삼 엠비피에스로 데이터 무제한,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 칠 개월 동안 만 오천 원이에요. 자, 그리고 모빙도 똑같은 요금제 에스케이티망이고요. 똑같은 통화, 문자, 데이터 무제한 칠 개월 동안 만 오천 원. 그리고 아이지모바일도 똑같은 요금제 칠 개월 동안 만 오천 원. 아이지모바일은 친구 추천 본인 하셔도 이십 기가를 추가로 준다. 그리고 케이지모바일, 케이지모바일은 엘지망입니다. 똑같이 통화, 데이터, 문자 무제한 칠 개월 동안 만 사천삼백 원. 조금 싸요. 자, 그리고 아이지모바일 보시면은 요거 있거든요. 요거 똑같아요. 통화, 문자, 데이터 무제한인데 오 개월 동안 만 사천삼백 원입니다. 근데 밀리의 서재를 매달 무료로 받을 수 있다. 그래서 만약에 밀리의 서재를 하시는 분들은 약간 개월수가 짧아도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다. 자, 그리고 T 플러스 보시면은 요거 있죠? 엘지망이고요. 통화, 문자, 데이터 무제한이 오 개월 동안 만 천구백구십 원이다. 개월수가 짧아지니까 금액이 내려가는 거예요. 계속 말하지만. 그리고 A모바일 보시면은 똑같은 요금제 엘지망이고요. 통화, 문자, 데이터 무제한 사 개월 동안 만 천 원. 자, 그리고 핀다이렉트 있습니다. 핀다이렉트 보시면은 이마트 이십사 요금제인데 요거 똑같은 요금제예요. 데이터, 통화, 문자 무제한에 사 개월 동안 오천오백오십 원입니다. 케이티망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핀다이렉트가 금액적으로는 제일 좋아요. 개월수가 짧지만. 그리고 핀다이렉트는 요 친구 추천을 하시고 개통하시면은 카카오페이 오천 포인트까지 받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달 통화, 문자, 데이터 무제한은 핀다이렉트가 제일 낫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핀다이렉트 친구 추천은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나 있습니다. 모나는 뭐냐면은 역대급 요금제 온다고 지금 난리를 치고 있어요. 일단 일월 팔일에 오픈되는 역대급 요금제가 통화, 문자, 데이터 무제한, 제가 계속 말한 거 요거 칠 개월 동안 만 이천백 원이거든요. 요거는 제가 볼 때는 역대급 요금제는 아니고 이제 앞으로 어떤 요금제들이 오픈될지, 요거 만약에 진짜 역대급 요금제가 오픈되면은 제가 영상 하나 올려드릴게요.
기대는 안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어쨌든 요것도 나쁘지 않은 가격이다. 그래서 완전 무제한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조금 데이터 많이 쓰시는 분들을 위한 무제한 요금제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핀다이렉트 보시면은 요거 있죠. 핀다이렉트 제트 맥스. 요게 사 개월 동안 만 육천오백 원짜리긴 하지만, 그리고 케이티망이고 데이터, 통화, 문자 무제한이고요. 데이터 백오십 기가 주고요. 한 달에 요거 다 쓰면은 오 엠비피에스로 데이터 무제한이다. 그리고 친구 추천해서 가입하시면은 카카오페이 오천 포인트를 받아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번 달 금액으로만 보면은 핀다이렉트가 제일 낫지 않나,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것도 제가 고정 댓글에 친구 추천 링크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번 달은 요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개통하실 때 잘 모르시는 거나 그런 거는 제가 앞에서 말한 제 영상들 보시면 되고요. 어, 제가 또 놓친 요금제라든지 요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또 그런 게 있거나 또 좋은 요금제가 나오면은 제가 정가거부 카페에다가 올려드릴 테니까 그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